우선 조형부터 살펴보시면 딱 봤을 때는 그렇게 막 디테일이 좋아 보이진 않는데 생각보다 이 조형을 잘 살렸더라고요. 정면 모양도 보시면은 굉장히 쥬라기공원 티라노랑 닮게 잘 그렸고, 그리고 보시면 자동차도 디테일이 상당히 괜찮아요. 게이트도 뭐 그냥 무난하게 잘 나왔고요. 이런 풀숲 같은 것도 거슬리지 않게 나쁘지 않을 정도로 나와준 것 같아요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여기 염소. 염소도 생각보다 퀄리티 괜찮아요. 이런 느낌. 그리고 불꽃은 보시면 다 클리어로 되어 있어서 음, 그냥, 그냥 놔둬도 불 느낌이 잘 나는 것 같아요. 크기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손 한 뼘 정도? 더 컸어도 좋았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이 정도 사이즈도 나름 장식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사실 퀄리티에 대한 기대는 그렇게 막 많지 않아서 그런지 어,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습니다. 보시면 도색 같은 경우도 그냥 무난하니 어디 튀는 데 없이 잘 나왔어요. 나름 경계 같은 부분도 굉장히 잘 해줬고, 네, 얼굴 쪽만 보시면 이렇게 비늘 디테일도 같이 들어갔는데 이제 몸 같은 경우는 약간 통짜 느낌으로 조형이 좀 다르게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비늘 모양이 들어갔으면 더 디테일하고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사실 이게 크기가 더 커졌으면은 이 디테일이 좀 아쉽다 싶을 수 있겠는데 오히려 자, 이 정도 작은 크기라서 딱 보기 좋은 정도의 디테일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우선 디오라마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같이 다 같이 있기 때문에 공룡만 있는 것보다는 훨씬 나아서 어, 저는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. 이번에 쥬라기공원 팝업에 다녀와서 사온 상품 중에 어, 전 그래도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가격대는 그때 육만 원 후반으로 제가 주고 샀는데 어, 개인적으로 돈이 아깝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네. 저도 사실 모르고 산 기능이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불이 켜지거든요. 네, light up이 돼요. 이게 은근히 어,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안 그래도 불이 클리어로 되어 있어서 안, 안 그래도 괜찮은데 거기에 이렇게 라이트까지 들어오니까 어, 그러면 조명을 한번 꺼볼게요. 조명을 끄면은 이런 느낌. 사실 이러면 불밖에 안 보이는데 좀 살짝 어둡게만 해볼게요. 음. 이 정도? 이렇게 하면 나름 네. 불 자체는 그렇게 막 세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래도 보이는 건 잘 보입니다. 밑에 이거 스위치 버튼도 로고로 돼 있어서 음, 좋은 것 같아요.
어, 저는 그래서 이 상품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별 다섯 개 만점에 한 네 개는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여기 이렇게 이쪽 장식장에 같이 넣어뒀습니다. 나름 그래도 혼자 디오라마로 되어 있어서 존재감이 확실하게 있는 것 같아요. 이번에 쥬라기 팝업 다녀와서 사온 것들은 여기 이렇게 같이 전시 밑에 해놨고요. 여기도 같이 여러 개 해놨습니다.